문제는 integral이 들어있는 식에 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integral 없애기 위해서 우리가 양면을 미분하면 되겠죠. <laughs> 왼쪽을 미분하게 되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가 되겠고요. 플러스 2분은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 마이너스 4가 되겠고요. 뒤에 걸 미분하게 되면 4의 x의 fx 마이너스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정리하게 되면 x제곱 더하기 1의 f prime x라고 하는 것은 4x fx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x fx 플러스 4가 되어서 이쪽은 현재 2x fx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fx분의 f prime x를 구할 수 있는데요. 이것은 x제곱 더하기 1분의 2x가 될 수 있죠. 양변을 우리가 적분해 보겠습니다. Fx분의 f prime x dx라고 하는 것은 integral x제곱 더하기 1분의 2x dx가 되겠습니다. 자, 왼쪽은 바로 뭐가 되냐면 왼쪽은 ln의 절대값 fx가 되겠죠. 0보다 크니까 사실 절대값 필요가 없게 되면 좀 이따 절대값 없애겠습니다. 이쪽도 x 0보다 큰 거니까 이쪽도 역시 ln의 절대값 x제곱 더하기 1이 되고 c가 되겠죠. X가 0보다 크고 fx 0보다 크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은 그냥 절대값을 필요가 없겠고요. Ln의 x제곱 더하기 1 플러스 c 이런 모양이 되겠죠. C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 x에 1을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1을 대입하게 되면 2배 f1 빼기 4는 이쪽은 0이죠. 0이 되겠고요. f1은 현재 2가 되겠습니다. 대입해보면요. ln f의 1은 ln의 2 플러스 c가 되겠고요. f1이 2가 되는 거니까 이쪽이 ln 2가 되겠죠. 그러면 c는 현재 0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이제 우리 fx가 나왔죠. 여기 이제 c가 0이 되어서 이쪽은 필요가 없겠습니다. 이것이 fx가 되겠습니다. F7을 물어봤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ln의 f의 7이라고 하는 것은 ln의 50 이렇게 될 수 있겠죠. 그럼 우리가 구하는 f의 7은 50만 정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이제 우리가 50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